오늘은 봄에서 여름으로 넘어가는 문턱인 소만절기입니다. 소만은 햇볕이 풍부하고 만물이 점차 생장해 가득 찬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 절기답게 오늘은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고 여기에 따뜻한 공기가 유입되면서 한낮에는 조금 덥게 느껴지겠습니다. 대구의 경우 30도까지 오르는 등 전국적으로 평년보다 높은 기온을 보이겠습니다. 오늘 진도 사고 부근 해역은 맑은 날씨 예상됩니다. 바람은 오후에 초속 4에서 7m로 불겠고 물결은 0.5m 내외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한편 오늘 조류의 흐름이 약해지는 전류 시간은 오후 1시 41분과 7시 12분을 전후로 1시간 정도입니다. 레이더 영상 보시면 새벽에 일부 지역에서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날렸는데요. 지금은 대부분 그쳤고요. 전주에서 약하게 이슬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상해 부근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오늘 전국이 대체로 맑은 날씨 이어집니다. 다만 해안과 일부 내륙에는 오늘 밤부터 내일 아침까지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고요. 강원 동해안에는 오후 한때 산발적으로 빗방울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서울 27도, 강릉은 20도로 서울, 경기도와 강원도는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낮겠는데요. 그 밖의 지역은 전주 26도, 부산은 27도 등으로 어제보다 높겠습니다. 오늘과 내일 전해상에는 짙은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0.5에서 2m를 일겠습니다. 다음은 내일과 모레의 날씨입니다.